하면 될 것 같아요.
아니 여기에 마저 같은 게 붙어 있어서 루드라가 좋긴 해.
어디 검성 부분 마저 세트도 잘 안 맞아요. 또 수업 뽑아주지 뭐.
돌진,
네.
쿨 사십 초.
네. 이렇게 올려놨습니다.
그럼 검성은 단장 뭐예요?
너 타하.
둘 다?
음, 음.
돌진,
네, 좋아. 어, 안 없고.
칠,
음,
회오리 보고 들어갈게요.
마저 살아.
위 내리실 분. 콩쿨 왔나요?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가깝다.
네.
아이고, 날개짓, 실성, 예, 아, 날개짓, 실성. 너무 멀리 빠지지 말아요.
왜 이래, 떨어졌어.
날개짓 한 번 더.
재밌겠다.
너무, 너무 멀리 가면 안 되고요. 바람, 실성, 날개.
어, 왜, 왜 나, 나만 델타 먹었
이게 왜 이러냐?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아요. 이거 랜덤 어글이라서.
루드라도 자기 귀여운 거 아나 보다.
응?
그러게 왜 그렇게 생겨가지고.
나?
아, 그렇게 귀엽다고?
나 떴어.
아, 어디였지?
떴어요.
서울이었나? 어, 별이 떴대요.
내려왔어요.
날개 한 번 더. 바로 거룡.
바람.
아, 회오리 피하고 거룡.
거룡.
만장이야, 만. 들어가요.
네, 여기다가 하나 박을게요.
날개 피하고. 아, 뭐야, 이거 많이.
정말
물약 하나 먹고. 아, 그런 거 보고 있다고요?
다 보여. <laughs>
저 형 너무하네.
거룡.
거룡, 거룡, 거룡.
제 자리가 잘 보입니다요.
이십일 미터? 아, 네네네. 내리 안 돼. 네. 날개.
어머머머, 와, 내 피가
빠지고, 날개 피하고.
내가
잠깐만, 고름 바로 거룡. 마시한테 올려, 마시한테.
혹시 그거 루드라, 루드라 삼고 한 번, 한 번 더 사실 분 있으세요?
한번
저희 수호나, 예, 수호나 적수 한 명 필요한데.
하쇼?
치유 떴어요.
저는 스모키입니다. <laughs>
저는 치유입니다.
용이요?
그냥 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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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
이거 끝났어.
네, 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어, 형님, 거기 사제님들 다 계세요?
아, 진짜 미치겠네. 왜 자꾸 이것만 나오지?
네, 다 있어요.
뭐가 나왔?
지금.
소리야 <laughs> 왜 이러는데?
또 이거야, 또 이거.
자기 뭐 하는.
적당해.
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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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치, 언니 치유 먹으러 와,
없, 없는 분?
내 치유.
오자.
어, 와, 언니.
어.
아, 맞다. 넘기 오빠.
응?
흰제 저거 있어?
뭐?
근데 진작에 풀셋이지.
바보. 그래?
언니.